오늘은 부산 덕천동 수담이라는 곳에 방문했는데요. 제가 이 동네만 20년째 살고 있었는데 이런 히츠마부시 전문점이 있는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 안에 인테리어도 되게 분위기 있고 고급지고 또 매장 앞으로 주차장도 넓게 있더라고요. 바로 옆에 복국집도 있어가지고 뭐 장어덮밥이나 복국 고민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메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저희는 오늘 히츠마부시, 장어덮밥 그리고 소고기덮밥 주문해봤습니다. 장어덮밥의 경우에 반마리, 한 마리 이렇게 주문 가능하고요. 저희는 오늘 추가해가지고 한 마리로 주문해봤습니다. 국내산 장어를 쓰더라고요. 이렇게 비주얼 한번 보시고요. 요거는 이제 소고기 덮밥 주문한 거고요. 약간 부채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정말 맛있었어요. 요것도 반찬도 정갈하게 나오고 요거는 국물입니다. 국물인데 잘 안 열려가지고 나중에 열었어요. 그 압력 차이 때문에 잘 안 열리고 김치랑 밑반찬도 잘 나오죠. 샐러드도 나오고 마찬가지로 국물 잘 안 열리고 이렇게 냉모밀도 같이 나오더라고요. 와, 비주얼 보이시나요? 장어덮밥. 여름 본격적으로 오기 전에 장어 한 마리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장어덮밥 세트가 거의 한 3만원 돈 되더라고요. 냉모밀도 아주 맛있었고 여름에 시원하게 장어덮밥이랑 사이드 메뉴로 즐기기 좋았습니다. 장어덮밥 먹는 방법도 나와 있었는데 정말 신기한 게 밥이랑 따로 먹고 또 와사비 넣고 비벼서도 먹고 또 마지막으로 가장 신기했던 거는 다시다 육수를 부어가지고 말아서도 먹더라고요. 근데 말아 먹는 거는 처음 말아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습니다. 새로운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고 뭐 장어덮밥 비비는 거랑 그냥 따로 밥이랑 먹는 거는 말 안 해도 맛있는 거 아시죠? 진짜 맛있게 한 그릇 잘 먹었습니다. 덕천동 수담이라고 숨 맛집? 안 숨어 있는데 저는 몰랐어요. 근데 진짜 맛있었고 이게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는 제가 그동안은 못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이제 다시다 국물 부어가지고 먹는 건데 신기하죠. 덕천동 수담.